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지시사항. 압축 개요 보기 테이블 형식 보기로 변경이 가능하냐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벗 테이블에 뭐 제가 아무거나 한번 끌어 볼게요. 예. 그리고 나서 문제를 가지고 해결을 할까요? 예. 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보고서 필터의 부서명을 끌고요. 예. 보고서 필터가 이제 필터예요. 이천십육부터는 필터고 이천십육에서는 보고서 필터. 또 행 레이블이 행입니다. 음. 행 레이블에 근무지를 끌고, 그 다음에 입사 열 레이블에 직위를 끌고, 기본급과 실적의 합계를 시그마 값으로 값에 끌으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끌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자, 개요 형식 보기로 전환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죠. 디자인에 가시면은 여기에 보고서 레이아웃이 있어요. 압축 형식으로 표시해라 그러면은 요게 현재 압축이에요. 이렇게 압축은 어떤 식으로 나오는 거냐면 열 레이블, 행 레이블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이 열에 두 개가 있을 경우 이렇게 한 열에 표시가 되는데요. 함수들이랑 그걸 이제 두 개로 뽀개 놓는 겁니다. 한번 보세요. 일단 예. 개요 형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두 개의 열로 나누고 예, 열 제목이 오도록 이렇게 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테이블 형식은 뭐냐면 이렇게 선을 그어줘요. 이게 테이블이에요. 개요 형식과 테이블은 선이 있냐 없냐, 예, 셀 구분선처럼 테두리가 이렇게 보여지죠. 예, 모든 항목의 레이블 반복을 하겠다. 이렇게 해도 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반복 안 함 이렇게 하는 거고요. 예, 대분류하고 중분류가 있는 이런 형태, 근무지별로 이제 부서명이 있는 거거나 부서명 안에 근무지가 있는 경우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에 이제 기획부가 비어 있잖아요. 영업부도 비어 있고 대분류니까. 예, 그랬을 때 요걸 하게 되면 모든 항목 레이블에 이렇게 채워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복사해 가지고 작업할 때 좀 편리하라고 채워주는 기능입니다. 복사할 때요. 예, 이렇게 하시면 이게 어떤 기능인지 이제 아시겠죠? 이게 없냐 있냐 그 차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예, 이것도 준비를 좀 하고 가셔야 돼요. 뭐가 나올지는 모르고요. 지금까지 나왔던 것만 분석을 해드린 거니까 예, 이렇게 해서 공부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예. 이해 가시죠? 예, 요 부분도 좀 챙겨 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수고하셨습니다.